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타코어 이지수 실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항상 유튜브 틀 때마다 저희 스타코어 그 채널을 늘 보게 되는데, 스타코어 맨 앞 그 채널에 우리 스타코어에 대한 소개를 좀 여러분들한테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전반적으로 스타코어가 뭐 하는 곳이고 어떠한 프로그램들이 있고 또 어떻게 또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스타코어에서 오디션에 대한 컨설팅과 앞으로 여러분들이 아이돌이 되기 위해서 혹은 연예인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스타일링, 모니터링에 대한 자질들을 가르치고 있는 이지수 실장이라고 합니다. 저를 이제 유튜브로 오랜 기간 동안 또 보고 있는 우리 친구들도 있고, 또 코로나 기간에 한창 제가 유튜브로 여러분들에게 엔터테인먼트 관련된 정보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서 정말 많은 분들이 또 유튜브를 봐주시고 계신데요. 저 또한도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보고 정말 내가 하고 싶은 일이나 또 요즘에는 이제 신인개발팀 직원분들도 유튜브로 저를 보고 오셨다고 <laughs> 이야기를 해주시는 분들도 많아서 또 많은 책임감을 느끼고 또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스타코어는 플랫폼과 그리고 오프라인과 페스티벌, 캠프 등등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저희 스타코어에서는 아이돌 지망생들을 위한 오디션 교육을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프로그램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먼저는 저희 스타코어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엔터테인먼트 오디션에 대한 정보와 그리고 어떻게 하면 합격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엔터테인먼트 합격자에 대한 이야기들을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면서 여러분들도 아이돌의 꿈을 혼자서도 또 준비가 필요한 친구들에게 다양한 정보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보고 계시지만 정말 전 세계에서 다양한 친구들이 유튜브를 보고 저를 찾아오기도 하고, 또 실제로 스타코어 안에서 트레이닝을 받으면서 엔터테인먼트에 간 다양한 친구들이 계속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유명한 엔터테인먼트에서도 대형 기획사에서도 현재 연습 중인 친구들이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가 정말 아이돌이 되고 싶다, 그리고 내가 정말 트레이닝을 제대로 받아서 정말 저런 아이돌 같은 삶을 살고 싶다 한다면 한 번쯤 찾아와 주시는 것도 또 좋은 선택지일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또 여러분들에게 다양하게 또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기억이 잘 안 날까 봐 미리 핸드폰에 다 이렇게 적어 왔어요. 먼저 첫 번째, 스타코어에는 왜 이렇게 다양한 학생들이 찾을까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스타코어에서는 전국, 전 세계에서 아이돌이 되고 싶은 친구들이 많이 찾아옵니다. 온라인으로도 찾아오고요, 오프라인으로도 찾아오는데요. 스타코어를 찾는 이유, 스타코어만의 차별성은 정말 체계적인 트레이닝이 있는 것 같아요.
저희는 진짜로 아이돌이 되기 위해서, 그리고 연습생, 근데 사실은 연습생이 되기 위한 트레이닝이 아니라 정말로 이 친구가 아티스트가 되기 위한 트레이닝을 다 진행합니다. 아주 세세하게 진행을 하고 여러분들이 캐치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도 정말 세세하게 트레이닝을 하기 때문에 이 친구가 아이돌로서, 아티스트로서, 또 연습생이 되기 위한 그 지망생으로서 갖춰야 할 모든 자질들을 알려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스타코어의 차별성은 거기서 오는 것 같습니다. 아주 작은 사소한 것도 예리하게 또 예민하게 여러분들을 또 가르쳐주고 트레이닝 한다는 부분이 아주 큰 차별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타코어에 오시면요, 불가능은 없습니다. 스타코어에 계신 선생님들과 저희 전체적인 분위기는요, 쟤는 아이돌이 될 가능성이 있는데 쟤는 아이돌 될 가능성이 없어 라고 절대 선을 긋지 않습니다. 이 안에서는 열심히 하는 사람, 노력하는 사람과 노력하지 않는 사람의 차이만 있을 뿐, 이 안에서는 쟤는 가능성이 있고 쟤는 가능성이 없어, 이런 편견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못생겼는데 아이돌이 될까요? 제가 통통한데 아이돌이 될 수 있을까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한계점이지 스타코어 선생님들이 만들어 놓은 한계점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시면 처음부터 끝까지 A부터 Z까지 다 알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노력만 하신다면 안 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근데 다만 시간적인 여유는 가지고 오셔야 합니다. 저희가 단순히 막 3개월 안에 될 거예요, 6개월 안에 될 거예요, 이거는 정말 장담을 드릴 수가 없어요. 어떤 친구는 3개월 안에 가기도 하고 어떤 친구는 6개월 안에 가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 기간의 차이는 정말 실력이 있느냐 없느냐와 준비가 되었느냐 되지 않았느냐의 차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장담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아이돌 그 연습생으로 또 실제로 엔터테인먼트에서 뭐 6개월 혹은 1년 이상 연습생 생활을 하고 온 친구의 경우에는 3개월에서 6개월 안에 가기도 하고요. 아예 맨땅에 헤딩으로 시작하는 친구들의 경우에는 시간적인 여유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두 번째, 스타코어만의 장점이 무엇이냐? 스타코어에는 굉장히 트렌디한 선생님들이 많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상상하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 그리고 실질적으로 지금 엔터 오디션 업계에서 현역으로 뛰고 계시는 그런 분들의 자세한 정보력까지 하나하나 스타코어 선생님들이 가지고 있고요. 또 두 번째는 여러분들의 실력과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춘 커리큘럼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선곡과 커리큘럼 그리고 트렌드까지 합쳐지게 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아이돌 지망생으로서는 정말 경험할 수 없는 거의 상위 1%, 2%의 그런 체계적인 시스템을 여러분들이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물론 회사에 가게 되면 회사에서도 나름대로 그 회사의 시스템으로 운영되는 게 있지만 스타코어에서는 하나의 회사만 목표로 진행하는 게 아니고 거의 전국, 전 세계에 있는 회사를 목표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부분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고 또 노하우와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회사에 갈 수 있도록 또 아이돌 지망생으로서 연습생, 아티스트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을 지도를 하고 있는 편입니다. 자, 그래서 스타코어만의 차별성은 무엇이냐? 이 체계적인 시스템이 있다는 건데요. 하나하나 다 말씀드리기 어려워요. 요즘 이제 오디션 교육 업계에서 많이 <laughs> 사용하고 있는 이 스타일링이라는 단어도 사실 스타코어에서 먼저 시작을 했거든요. 누가 먼저 했다, 내가 먼저 했다 이걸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 정말로 아이돌이 되기 위해선 이런 스타일링적인 부분들도 실력에 비례해서 가장 필요한 요소가 된 것처럼 스타코어에서는 여러분들이 아이돌로서 정말 성장할 수 있을 만한, 아이돌 오디션에서 합격할 수 있을 만한 다양한 부분들을 아주 세세하게 가르치고 있어요. 선곡부터 스타일링, 모니터링, 끼, 제스처, 표정, 그리고 요즘 아주 가장 중요한 언어까지도 하나하나 여러분들이 스스로 배우고 또 성장할 수 있도록 가르쳐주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단기간 안에 빠르게 실력이 늘 수 있게 한다는 점입니다. 사실 아이돌로서 내가 합격하려면, 아이돌 지망생으로서 여러분들이 합격을 하려면 실력이 1순위예요, 1순위. 실력이 없으면 절대 합격하기 어려운데 저희는 여러분들의 선곡과 그리고 트레이닝과 기본기, 그 베이스를 통해서 그냥 기본적인 것들을 먼저 가르치고 그 다음에 단기간 안에 향상시킬 수 있을 만큼 여러분들을 가르쳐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엔터테인먼트 신인개발팀 분들이 오시면 여기는 학생들 왜 이렇게 실력이 빨리 느냐, 한 달 전에 봤을 때 얘 진짜 못했는데 지금 보니까 얘가 완전 수준급으로 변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근데 실력 향상의 기간이 짧다고 해서 빠르게 합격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 짧으면 짧을수록 여러분들이 단기간에 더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으니까 이건 진짜 큰 장점이죠. 실장이 요즘에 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하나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단기간에 영어를 늘리는 지금 그 교육법을 배우고 있어요. 이게 미국의 외교관들이 배우는 프로젝트인데 짧은 기간 안에 언어를 습득할 수 있는 그 프로젝트가 있거든요. 근데 우리 스타코어는 뭐다? 단기간에 여러분들이 아이돌 지망생에서 연습생으로 점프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를 제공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말 정확한 비유였던 것 같아요. 제가 했지만. 그리고 이제 스타코어만의 차별성은 스타코어에는 정말 많은 학생들이 있어요. 뭐 단순히 뭐 10명 있어요, 20명 있어요, 100명 있어요, 200명 있어요가 아니라 정말 전 세계에서 나와 같은 꿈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 그리고 나랑 같이 꿈을 향해 달려가는 이 친구들 뿐만 아니라 연습생 출신, 뭐 연예인 출신 정말 다양하게 다양한 세계에서 친구들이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서로서로를 보면서 자극이 많이 되고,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새로운 학생들이 많고 또 계속해서 실력이 향상되고 스타일링이 되면서 정말 신선한 친구들이 많으니까 엔터테인먼트에서도 정말 많이 좋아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스타코어의 차별성을 말하자면 사실 끝도 없이 얘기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딱 보셨을 때 정말로 새로운 선생님들이 많고 그리고 교육법이 남다르고 그리고 친구들이 많다는 거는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친구들은 정말 다 인성도 좋고 그리고 저희는 서로가 경쟁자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스타코어 안에 있는 우리 친구들, 페스티벌을 같이 하고 준비를 같이 하는 우리 친구들은 절대 서로가 경쟁자가 아닙니다. 그럼 누가 누구의 경쟁자냐? 내 경쟁자는 바로 나 자신이에요. 내가 나를 뛰어넘지 못하면 아무리 이 친구와 비교를 해서 이 친구보다 더 열심히 한다고 해도 절대 실력이 늘 수가 없고 합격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옆 사람과 비교하면서 여기 학원에는 너무 예쁜 애들 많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 기죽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 하실 필요가 없고 정말 나 자신과의 싸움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스타코어에 있는 모든 친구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실장님이 그렇게 교육을 시켰기 때문에 서로를 보고 막 비교하고 이 친구를 막 왕따시키고 뭐 간혹가다 학원에서 그런 일이 있으니까 그런 거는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스타코어에서 진행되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스타코어에서는 온라인 클래스, 오프라인 클래스, 페스티벌, 그리고 스타코어 캠프, 마지막으로 스타코어 플랫폼까지 5가지로 여러분들이 스타코어를 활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먼저 스타코어 온라인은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수업을 들으면서 실력을 향상시키는 거예요. 저희 스타코어 온라인이 정말 코로나 때부터 꾸준히 지금까지도 많은 친구들이 수강을 하고 있는데요. 이 온라인에는 온라인 강좌뿐만 아니라 선생님과 1대1로 진행하는 보컬 수업도 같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이 보컬 수업은 캐나다, 호주, 미국 정말 글로벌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대만 학생, 한국 학생 할 거 없이 정말로 다양한 나라에서 실시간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일본도 있었어요. 일본 빼먹으면 안 돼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줌 수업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선생님과 시간을 맞춰서 진행하고 있고요. 그 이외에는 온라인 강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댄스 수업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을 스타코어 선생님들에게 1대1 피드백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아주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오프라인은 저희가 오프라인 잠실점에서 진행하고 있고요. 정말 내가 내방 오디션이나 아니면은 댄스를 배우면서 또 보컬도 배우면서 오디션에 대한 또 체험을 하고 싶다 하는 친구들이 아주 딥하게 수업 받는 곳이 스타코어 오프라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스타코어 페스티벌인데요. 여러분들 페스티벌 너무 잘 알고 계시죠? 스타코어에서 매년 3번에서 4번 정도 진행하는 스타코어 페스티벌은 처음으로 오디션 업계 최초로 진행된 공연형 연합 오디션인데요. 이 공연형 연합 오디션에는 스타코어 수강생 친구들 뿐만 아니라 유튜브를 보고 있는 우리 유튜브 구독자 친구들, 인스타그램 팔로워 하고 있는 친구들 모두 다 포함해서 진행되는 행사이고요. 여러분들은 참가비를 내고 2달 동안 피드백을 받으면서 무대를 준비하는 스타코어만의 행사예요. 그래서 지금 11월 10일에 저희 스타코어 20번째 페스티벌을 앞두고 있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들은 오셔서 보셔도 되니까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내년에 진행하는 페스티벌 많이 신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 스타코어 진행하고 있는 캠프가 있는데요. 캠프는 5박 6일 동안 여러분들이 같이 자고 먹고 페스티벌 준비하고 생활을 하면서 이 공연형 연합 오디션 이 페스티벌을 준비하는 거예요. 이 안에는 트레이닝을 받으면서 준비를 하고 헤어 메이크업까지 모두 다 올인원으로 진행되는 캠프이기 때문에 이 캠프는 글로벌한 친구들도 많이 오고요. 한국에서 내가 시간이 없어서 오디션 학원에 다니기 어려워요 하는 친구들이 많이 신청을 하고 오고 있습니다. 내년에 진행되는 스타코어 캠프는요, 2025년 2월 3일부터 2월 8일까지 5박 6일간 진행되고 이번에도 스타코어와 잼 리퍼블릭이 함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6분의 대형 정말 유명하신 선생님들과 함께 트레이닝 받으면서 스타코어 페스티벌까지 같이 준비하는 스타코어 캠프가 여러분들 또 기다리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www.starcore.team으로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의 프리 피드백과 그리고 온라인 강좌 그리고 그동안 진행했던 페스티벌 피드백까지 다양한 부분들을 확인하실 수 있는 스타코어 플랫폼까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조금 길지만 여러분들에게 스타코어에 대한 그 얘기를 해드렸는데요. 스타코어 플랫폼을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고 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인스타그램, 스타코어에서 진행하고 있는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스타코어가 지금 현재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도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후에 스타코어는 더욱더 여러분들이 오디션에서 합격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이 전 세계 글로벌하게 진행되는 이 K-팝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아티스트가 되실 수 있도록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 드릴 예정인데요. 이제는 더 이상 K-팝이 정말 한국인들만 즐기는 음악이 아니게 됐어요. 특히나 K-팝은 더욱더 세계로 뻗어나가면서 아예 한국인이 없는 K-팝 같은 그룹도 있고요. 일본, 대만에서는 현재 한국인 프로듀서 그리고 한국인이 운영하고 있는 기획사에서 각 나라의 지망생들을 뽑아서 K-팝 그룹을 만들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더 이상 이제 한국만이 K-팝에 만들 수 있는 그런 나라는 아닙니다. 그래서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스타코어 유튜브 보시면서 앞으로 어떤 식으로 또 엔터테인먼트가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나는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를 같이 보시면서 또 여러분들의 진로를 잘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러분들이 별이 되는 그날까지 항상 응원할 테니까요. 저희 유튜브도 끝까지 구독해주시고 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밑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진짜 들어갈 때마다 늘 댓글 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궁금하신 사항들 밑에 댓글에 많이 달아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모두 다 별이 되는 그날까지 함께해요. 안녕!